작년 여름 장마철이었어요. 비오는 거리에서 삐쩍 마른 아기 고양이 짱아를 만났습니다. 눈물, 콧물이 나는데도 비를 피하는 법을 모르는지 내리는 비를 다 맞고 있었어요. 건강 상태가 걱정되어 병원에 데려가 약도 지어주고 매일 사료를 챙겨주었습니다. 기운을 차려 잘 지내고 있는 짱아는 수다라는 이름의 친구도 생겼어요. 집을 만들어 주었는데 거기서 둘이 함께 지내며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동네 여러 곳에서 고양이를 챙기고 있는데요. 짱아처럼 아팠던 아이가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합니다.
16년을 함께한 야옹이와 살고 있는 집사입니다. 우리 야옹이 밥을 길냥이들에게 조금씩 덜어주면서 이어온 인연이 8년이 훌쩍 넘었어요. 그중 4년 전에 만난 아기 고양이 똘똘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손바닥만한 아기 고양이가 저희 가게 앞을 어슬렁거리고 있었어요. 눈곱이 잔뜩 껴있고 귀가 접힌 개성 있는 아이였어요. 가게 안으로 데려와 안아보았더니 제 품에서 바로 잠들어 버렸어요. 초면인데 말이죠. 그렇게 똘똘이와의 인연이 시작되었고 벌써 4년 동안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희 가게 구석에서 잠들어 있는 외출냥이 똘똘이는 잠만은 꼭 여기서 주무신답니다.